자, 그 다음 십오 번 문제는 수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비밀통로 공부해 보시면 알지만 공식 외우는 거 없었죠? 어, 전부 관계를 통해서 수열은 해결하라고 그랬어요. 자, 이번 문제를 보기 위해서 우리 교재 보면, 어, 비밀통로 삼 권 이십이 쪽 강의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등차수열에서, 어, 세 번째와 일곱 번째 항의 합이 이십이라면, 이런 조건이 나오면 여기 일반항 등차수열이니까 A에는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 이거 공식 외워서 할 필요 없이 삼과 칠 중간항은 더하면 십이고 십을 이로 나누면 오가 나오죠. 즉 중간항 에이 오는 이걸 반 나누면 되잖아요. 공부 많이 했잖아요. 그죠? 공식 외우지 않고, 즉 다섯 번째와 세 번째 요거의 평균, 어, 에이 오는 에이 삼과 에이 칠 요 두 개 평균으로 구한다. 이런 걸 공부 많이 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십 항과 이십 항의 합이 백이라면 중간에 있는 십오 항은 요거 반 나누면 오십이다. 이거 공부했죠. 바로 적용하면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번 수능 사 점짜리 문제로 나온 건데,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수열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 즉 두 번째 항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이 막 학교에서 푼 방법을 한번 풀어볼게요. 얼마나 어려운지, 그래서 사 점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등차수열에서 A에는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공식을 일단 외워야 되겠죠. 그 골치 아픈 공식. 그러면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을 하면 에이 육은 A 더하기 육이니까 여섯 번째 항, N이 육이란 뜻이죠. 그럼 A 플러스 오 디가 되는 거고, 플러스 요거는 팔이니까 A 플러스 칠 디가 되겠죠. 이 값이 영이다. 따라서 계산하면 자, 이 에이 플러스 십, 십 얼마입니까? 십이죠. 십이 디는 영이다. 이로 나눠주면 A 플러스 육 디는 제로다. 요런 식 하나 이제 아마 써야 됐을 거예요. 여기 가입니다. 가. 그럼 나의 형태를 보면, 자, 절대값으로 돼 있죠. 에이 육으로 돼 있으니까 자, A 플러스 오 디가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절대값. 요것은 A 플러스 칠, 일곱 번째니까 육 디가 되겠죠. 자, 이런 관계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서 위에서 A 플러스 육 디가 영으로 당연히 나왔네요. 이거 굉장히 쉬운 얘기인데, 그럼 A 플러스 오디의 절대값이 영이니까 삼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절대값의 우리 성질에 의해서 A 플러스 오디가 삼일 수도 있고 A 플러스 오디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다. 두 개로 나누어 줘야 됩니다. 그쵸? 그럼 이걸 갖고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하면 이거가 삼이고 위에서 A 플러스 육디가 또 영이라는 것이 나왔었죠. 일 번에서. 이것이 이제 두 번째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하나 나왔고 또 요것과도 연결해서 풀어봐야 되겠죠. A 플러스 육디가 영이라는 얘기죠. 그럼 연립방정식까지 또 나와야 돼요, 이게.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아래 걸 빼든 밑에서 위에 걸 빼든 한번 빼봅시다. 밑에서 위에 걸 빼면 육 디에서 오 디 빼면 D가 되겠죠. 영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이쪽은 어떻게 될까요? 이쪽은 자, 이거는 역시 빼주면 D는 삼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에서 보면은 공차가 D가, D가 양수라 그랬죠. 그럼 양수면은 요걸 얘기하는 거죠. D가 삼이다. 이거가 아니라 자, D가 삼이 나왔어. 그럼 A는 이제 어떻게 구할까요? 자, D가 삼이니까 여기 한번 대입해 볼까요? A 플러스 삼, 육, 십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십팔이라는 게 나왔죠. 첫째 항이 마이너스 십팔이고 D가 삼이니까 바로 요 식에 의해서 어떻게 되죠? A는 그렇죠. 첫째 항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d 해서 다시 정리해야 되겠네. 자, 일반항은 삼 엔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일반항 구했죠. 여기서 에이 이를 구하라. 에이 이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육이니까 육 마이너스 이십일 해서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십오라는 답 일 번이 정답이다. 여러분 시간 재봤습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다 풀었을 거예요. 여러분 인터넷 강의를 봐도 전부 이렇게 아마 풀 겁니다. 근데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까 공부했죠. 육과 팔의 중간항은 얼마죠? 더하면 평균값 구하라 했잖아요. 더하면 얼마예요? 십사니까 중간은 에이치를 나오죠. 여기서. 자, 가에서 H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합이 영이니까 영을 이로 나누면 역시 영이죠. 이게 영이라는 뜻이죠. 그럼 나에서 한번 보세요. 칠이 영이잖아요. 그럼 에이 육의 절대값이 삼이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럼 에이 육은 뭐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삼이든 마이너스 삼이든 하나 나온다 이거지. 근데 보면은 칠 항이 육이니까 요거 A 일곱 번째 합이 영이라 그랬잖아요. 영. 영. 근데 공차가 양수니까 삼만큼 늘어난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그쵸? 삼만큼 늘어나면은 여기 삼이 올라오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래 되는 거 아니야. 즉 공차가 뭐가 되죠? 삼. 그럼 삼엔 일곱 번째 영이 되려면 칠 넣으면 삼, 칠에 이십일 아니야. 이십일이 영이 되려면 이십일을 빼줘야 영이 되겠죠. 바로 이게 일반항이 되는 거야.
그 두 번째 항은 얼마? 이 대입하면 육백이십일 얼마? 마이너스 바로 나오잖아요. 지금 이걸로 그냥 바로 푸는 거예요. 이를, 이렇게 한 다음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공식도 물론 중요한데 등차든 등비든 앞으로 모든 수열은 서로 항들의 관계를 통해서 풀면은 간단히 풀 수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죠. 이렇게 보면 초등학생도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또 문제를 볼게요.